다른 복합 관계사도 봅시다. 여기서 위에서 설명 안 한 게 있는데 이게 any place where, 그러니까 wherever가 될 때는요, 그 앞에 전치사까지 먹고 들어가요. 그래서 이 안에 전치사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whenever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그게 뭐 전치사가 at이다 라고 해서 결정되는 건 아니에요. 다른 전치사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또 하다 보면은 해석하다 보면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이렇게 해석해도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해석법이 좀 겹치는 경우가 있고 여기 이렇게 권장하는 해석법을 해놨는데 여러분이 필요에 따라서 말꼬리 바꾸세요. 그냥 전체적으로 말만 통하면 되는 거니까. 자, 하나씩 봅시다. Whoever 쪽은 자, whoever believes me is my friend. 이건 접속사는 아니죠. 적어도. 그러니까 누구든 나를 믿는 누구든 내 친구다. 이렇게. 이거는 딱 봐도 접속사죠. 누가 말할지라도 그렇게 누가 그렇게 말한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믿어. 이거는 너는 결혼할 수 있어. 네가 사랑하는 누구나와 또는 네가 누구를 사랑한다 할지라도 이건데 이렇게 가면 조금 부정적인 의미가 있어서 틀린 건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좀 부정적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이거를 하면 어쩌겠나 싶어요. 해라. 네가 원하는 어떤 것이든 네가 원하는 무엇이든 이렇게 무엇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가 있다고 그랬어요. 이거는 너는 행복할 거야. 네가 무엇을 선택한다 할지라도 또는 어떤 것을 선택한다 할지라도. 다음 whichever네요. 너는 읽을 수 있어. 네가 선택하는 어떤 책이건. 그죠? 네가 선택하는 어떤 책이건. 또 읽었다가 네가 어떤 책을 선택한다 할지라도 이렇게도 말이 되는데 이것과 똑같이 조금 어색하다. 이거 너는 읽을 수 없어. 네가 어떤 책을 선택한다 할지라도. 이거 여기서는 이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부정이다 보니까 이렇게 네가 어떤 책을 선택한다 할지라도 이렇게 해석해 좋겠죠. 10번 해석이었죠. 다음은 자, wherever he goes. 자, 그가 이거 접속사니까 확실히 접속사죠. 조동사가 뒤에 있으니까 그녀가 어디를 간다 할지라도 어디에 그녀가 간다 할지라도 이렇게 해석해도 될 것 같고 이렇게 이게 원칙이죠. 접속사니까 그녀가 어디에 그녀가 간다 할지라도 그녀는 환영받는다. 그래서 뭐 그녀가 간 어디서나 이렇게 되고 이건 아직 안 했어요. 예. 어디에 그녀가 간다 할지라도 이게 제대로 된 해석법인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그녀가 간 어디서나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석을 해도 말이 돼요. 그러니까 꼭 규정된 건 없다라고 말을 했었죠. 해석이 겹치는 경우도 있다고.
나는 따라갈 거야 너를. 네가 가는 어디든지. 뭐 네가 가는 어디든지 이것도 되겠고, 네가 어디를 간다 할지라도 이것도 말이 되겠죠. 어디를 네가 간다 할지라도 이것도 두 개 다 말이 되고. 자, whenever he is unhappy, 그가 행복하지 않을 때는 언제나 그는 술을 마신다. 이게 좋겠죠. 여기서는 나는 환영받을 거야. 네가 올 때는 언제나, 또는 네가 오는 언제든지 똑같은 얘기인가요? 이거는 뭐 두 번 해석했고, 이건 한번 봅시다. 이걸로 너는 환영받을 거야. 언제 네가 온다 할지라도, 언제 뭐만다 할지라도. 다시 보면 앞에 거 해석 보면 너는 환영받을 거야. 네가 올 때는, 네가 오는 언제든지, 이렇게 올 때는 언제든지 그런 말도 되겠네요. 이렇게 두 번 그 안에서도 또 중복적으로 해석되는 경우도 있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됐고, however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여러분이 복합 관계사라고 배우는데 however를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접속사로 쓸 때도 있고 해서 54번 강의 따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거기 가서 보세요.